드디어 정부가 칼을 뽑았습니다. 오늘은 운전하는 분들에게 해당되는 내용인데요. 하지만 여러분들도 10월부터 도로에 이런 차량이 보이면 무조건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10월부터 새로 바뀌는 부분도 있고요. 또 대대적으로 단속하는 내용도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세요. 첫 번째는 그동안 정말 말이 많았던 이 장치가 드디어 도입됩니다. 그래서 10월부터 이 장치를 설치한 차량은 앞으로 관리 대상이 되는데요. 만약 이 차량이 시동을 걸려면 반드시 측정기에 숨을 불어넣어야 되는데 숨을 불지 않으면 차량을 운전할 수 없습니다. 바로 이 장치의 이름은 음주운전 방지 측정기인데요. 그동안 음주운전으로 발생한 사고들이 끊이질 않자 드디어 음주운전을 막기 위한 방법으로 10월 25일부터 시행한다고 합니다. 사실 우리나라 음주운전은 지금까지 처벌이 약하다는 게 문제였고, 그러다 보니 재범으로 인한 사망사고가 매년 증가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시동을 걸려면 측정기에 숨을 불어 넣어야 되는데 만약 술을 한 잔이라도 마셨다면 시동은 걸리지 않습니다. 또 이 장치가 타인이 대신 숨을 불어줄 수 없게끔 중간중간 본인이 불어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를 어길 경우 1년 이하의 징역이나 300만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하는 등 강하게 처벌한다고 하는데요. 그럼 누구에게 이 장치를 부착하느냐? 5년 내에 음주운전을 2회 이상 한 사람에게 이 장치를 장착하고요. 그리고 동시에 이 장치가 탑재된 차량만 운전할 수 있는 조건부 면허가 발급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착기간은 최대 5년 동안 장착해야 되고요. 구매 및 설치도 본인이 부담해야 되는데 만약 부착하지 않으면 벌칙이 따른다고 합니다. 게다가 음주운전 방지 장치를 무단으로 해제 조작하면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하는데요. 사실 이전까지 술을 마셨다는 이유만으로는 대부분 벌금에서 끝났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는 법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서 상습 음주운전자의 자동차 번호판을 다른 사람들과 경찰이 잘 볼 수 있도록 특수 번호판으로 교체하는 방안도 고려하고 있다고 하니까 앞으로 음주운전으로 인한 사고가 줄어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후면 무인 단속 카메라입니다. 최근 여러분들이 운전하면서 이렇게 생긴 표지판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올해부터 점점 확대하고 있는 단속 카메라인데요. 이 후면 단속 카메라가 아직까지는 그리 많지 않았지만 10월부터는 각 지자체마다 새롭게 도입하는 등 확대 설치한다고 합니다. 먼저 우리나라 단속 시스템은 고정식과 이동식으로 단속을 하고 있죠. 그래서 대부분 운전자들이 단속 카메라가 있는 위치에서만 속도를 잠시 늦추고 곧바로 다시 속도를 올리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걸 캥거루 운전이라고 하는데 특히 최근에 배달 오토바이 등 이륜차 캥거루 운전 사고가 급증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기존까지는 카메라 두 대로 각각 한 방향을 단속했지만 최근에는 기존 단속 카메라에 후면 단속 기능을 추가로 장착해서 이제는 카메라 한 대로 양방향 차로를 모두 단속할 수 있게 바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 추가되는 후방 단속 카메라는 AI 인공지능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영상 분석과 함께 레이더를 이용해 모두 인식하고 단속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이륜차의 신호 위반 및 과속 등 교통법규 위반 행위를 집중적으로 단속한다고 합니다. 이륜차의 경우는 번호판이 뒷면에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단속 카메라로는 속도 위반이나 신호 위반 등을 단속하기 어렵죠. 그래서 그런지 정말 많은 이륜차가 교통법규를 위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렇게 생긴 후방 단속 카메라를 설치해서 신호 위반은 후방 카메라로 단속하고 속도 위반 및 안전구 미착용의 경우는 영상 분석과 함께 레이더를 이용해 모두 잡아낸다고 하니 운전자분들 모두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만약 도로에서 이런 차량을 발견하신다면 무조건 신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바로 불법 화물 적재 차량인데요. 대부분 장거리로 물건을 이동해야 돼서 한 번에 많은 양을 운반하려는 차량이나 또는 단순히 적재물을 더 싣기 위해서 여러가지 이유로 과적을 하는 분들이 여전히 많습니다. 또 이렇게 적재물도 과하게 싣기 위해서 통상적인 높이보다 더 높게 쌓아 올려 운반하기에 이런 낙하 사고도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최근에 바닥에 떨어진 판스프링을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그대로 밟아 차량이 파손되는 경우가 더 많다고 합니다. 근데 더욱 무서운 건 내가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밟은 판스프링이 뒷차에게 피해를 입힌다면 그 순간 피해자였던 내가 가해자로 변하는 상황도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 도로에 판스프링이 떨어져 있거나 또는 과한 적재물을 싣고 운행하는 화물차를 발견한다면 즉시 신고해 주셔서 더 이상 억울한 사망사고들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보험사기 단속입니다. 정부가 보험사기 관련된 모든 범죄에 대해 10월까지 특별 단속을 발표했는데요. 자동차 보험사기도 예외는 아닙니다. 최근 차선 변경하는 차량만 노리는 보험사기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먼저 영상을 봐주세요. 지금 교차로에서 차들이 좌회전하고 있는데 그 순간 2차선에 있던 차량이 1차선 차량과 그대로 부딪히는 장면입니다. 이게 단순히 보면 그냥 1차선에 있는 차량이 운전 미숙으로 발생한 접촉사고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보험사기단이 일부러 낸 사고라고 해요. 이렇게 운전 미숙처럼 보이는 차량에게 의도적으로 부딪히는 보험사기가 점점 늘고 있는데요. 작년부터 올해까지 고의 사고를 내서 챙긴 보험금만 무려 수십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대부분 벌금형으로 끝났지만 이제는 보험사기 적발 시 즉시 운전면허 취소 및 정지가 되고 해당 운전자는 운전면허 시험에도 영향을 주는 등 앞으로 보험사기관에 적극적으로 단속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운전하다가 이상한 낌새가 난다 싶으면 일단 신고부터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